어, 교육이 이제는 어떤 태백의 미래고 단순히 학교와 교육청의 문제가 아니고 지역의 문제로 인식이 됐기 때문에 저희들이 자치단체 차원에서 좀 추진하는 그런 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교육 분야를 좀 집중적으로 시의 주요 정책으로 정해서 좀 어, 체계적으로 추진해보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진행되는 거고, 어, 조직 개편을 통해서 교육과를 좀 신, 신, 교육지원과를 어, 신설할 생각이고, 또 이, 이 지원과 신설을 토대로 해서 어, 기본 방침은 어, 태백에서 어, 초등학교, 중학교만 졸업하면은 기본적인 영어는 좀 구사할 수 있게끔 영어를 제이 국어로 저, 어, 정해가지고 좀 집중적인 지원을 할 생각이고.
교육강도 실현을 위한 그 핵심 내용을 네 가지로 이미 설정을 해서 이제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좀 그 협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그 관련자분들이나 또는 여러 어 단체 분들로 구성을 해서 어떤 협의체를 좀 하나 구성을 해서 어 어떤 방향으로 추진해 갈 것인가 그런 것을 구안해 볼 필요가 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태백시하고 여건은 비슷하면서도 벌써 이 교육 발전을 선도하는 지역들도 전국에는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성이 있는 분들로 해서 구성을 해가지고 좀 다녀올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 교육 강도 사업 교육계획서, 아, 사업 계획서를 쭉 이제 읽어보니까 아, 일본 그 아키타현이 아마 교육 모델로 제시된 것 같습니다. 지역민들이 합심해서 아, 교육에 투자하고 또 선생님들이 교육에 대한 강한 열의를 갖고 있고 아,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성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적과 같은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 여건상으로 본다면은 태백 지역이나 일본 아키타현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 저도 그 계획서를 보면서 아, 어떤 환경이나 여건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교육 구성원들의 열성이다. 경제적으로 지원하고 또 인력을 지원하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 저기 심정적으로 또 마음으로 같이 함께 공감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겠는가. 그런.
이라는 것은 이 어떠한 뭐 거창한 구호도 중요하고 또는 뭐 어떤 태백 시에서 어떤 뭐 지원 사업도 중요하고 다 중요합니다. 뭐 프로그램도 중요하고 저는 늘 이제 생각하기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이건 바로 교육 그 구성원들, 학교의 어떤 그 선생님들 제일 순위입니다. 선생님들이 하고자 하는 열의가 없다면 아무리 어떤 그 거창한 지원, 구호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선생님들의 어떤 그 열의, 그 다음에 학생들이 하고자 하는 자세, 그 다음에 학부모님, 그 다음에 지역사회, 이렇게 함께 이렇게 똘똘 뭉쳐서 한다면 우리 태백도 어떤 교육의 도시로 정말 거듭나리라고 저는 생각.
연극식 스크린으로.